훌라후프 운동 너무도 재밌어요.
우와. <laughs> 그렇지. 우. 좋아요, 좋아요.
얼마든지 할 수 있죠.
좋아요.
멈추고 싶을 때까지 해요.
좋아요. 몸매도 예쁘고. 네. 운동도 잘하시네. 야, 그러게요. 이쪽에서 찍으니까 사진이 까맣게 나와. 저쪽으로 돌아가서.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야, 하루에 몇 개나 돌리세요? 하시게 되면?
몇 개가 아니라 하기 싫을 때까지.
하기 싫을 때까지? 우와. 그러면 그 오른쪽으로 돌리면 왼쪽으로 또 돌려야 되지 않아요?
네, 맞아요.
어,
한쪽만 하면 또 저기 밸런스가 안 맞아.
안 맞지. 근데 나는 그게 저기 자꾸 떨어지더라고.
습관이 되면 괜찮죠?
예. 잘하, 잘하시네요. 도전을 몇 번 했다가 몇 개 못 돌려요.
안 되는데 하다 보면
그렇죠. 연습이 최고겠죠. 아니, 집에서 하시는 것도 진짜 잘하시더라, 그거. 어, 어. 그러니까. 맞아요.
열심히 운동하느라 바쁜 시간입니다.
강아지가 수영한다고 물에서 안 나오네요. 주인이 밖으로 끌어냅니다.